친구들 안녕! 나는 스노우캔디의 최고의 이야기꾼 그리고 최고의 장난꾸러기 쵸키라고 해. 친구들, 오늘도 쵸키가 재미있는 동화를 들고 찾아왔지. 오늘의 동화는 어떤 나라의 동화를 들려줄까? 아, 그 나라는 바게트빵을 좋아하고 인사말로 Bonjour 라는 말을 쓴대. 그래, 맞췄어. 오늘의 동화는 바로 프랑스의 동화 시골쥐와 도시쥐야. 친구들, 오늘도 쉿 귀 쫑긋하고 이야기 속으로 함께 빠져보자고. Let's go 빵! 프랑스의 어느 시골 한 마을에 까만 쥐와 하얀 쥐가 살고 있었어요.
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예. 하얀아, 하얀아, 왜 도토리 따 뭐해?
아이, 깜짝이야. 아이, 그게 아니라 갑자기 딴 생각이 나서 말이야. 까망아, 넌 이 시골이 마음에 드니?
어? <laughs> 아이, 물론이지. 난 이 시골이 얼마나 좋은데. 이렇게 넓고, 그리고 이렇게 도토리도 맛있게 먹을 수 있고, 그리고 가끔씩 이 소똥 냄새가 나는 게 얼마나 좋은데. 그리고 가끔씩 먹으면 얼마나 맛있다고.
너 소똥 먹고 다니니? 어쩐지 아까부터 똥 냄새가 나더라. 아이, 그게 아니라 도시에 살면은 어떨까 하고 궁금해져서 말이야. 시골 생활이 따분하고 재미없었던 하얀 쥐는 어느 날 짐을 싸고 도시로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안 되겠다. 더 이상 쥐에서 못 견디겠어. 에이, 까망아, 잘 있어. 난 도시로 떠날게.
그게 무슨 소리야?
에이, 안 먹어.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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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을 싸고. 까망아, 잘 있어. 안녕.
안 돼, 하양아!
까만 쥐는 하얀 쥐가 떠나고 나서 몹시 심심하고 보고 싶어 했어요.
아, 하얀이 보고 싶어. 하얀이, 하얀이, 아, 하얀이 어딨지? 아, 하얀아, 왜 갑자기 도시로 떠난 거야? 아이.
야, 까망아, 너한테 편지 왔어. 떨어졌네. 자, 여기 편지.
이상하다. 나한테 편지 올 사람이 없는데?
아, 하얀이한테 왔어.
아, 하얀이가? 빨리 열어봐야겠다. 하얀이가 보냈네.
안녕, 까망아. 거기는 잘 지내고 있니? 여전히 똥 먹고 사는 건 아니지? 하하하하하. 나는 도시 생활에 적응해서 잘 지내고 있어. 그런데 까망아, 보고 싶다. 나랑 같이 도시에 살지 않으려면? 도시로 놀러 와줬으면 해.
야, 하양이가 나랑 도시에서 같이 살재.
어? 와, 진짜? 야, 좋겠다. 야, 나도 빨리 짐 싸야겠다.
야, 잠깐만, 잠깐만. 넌 오란 말 없는데?
어? 아, 농담은 잘한다. 아, 나 빨리 짐 싸고 올게.
아니, 너는 분명 너무 커서 하양이 집에 못 들어갈 게 뻔한데.
알았어, 안 갈게.
그 대신 내가 도시 갔다 오고 나서 재밌게 이야기 들려줄게.
<laughs> 알았어, 잘 다녀와.
까망이는 하양이의 편지를 받고 너무 기뻤어요. 그 뒤로 바로 짐을 바리바리 싸서 물 건너 산 건너 결국 도시에 도착하고 말았죠.
이야, 여기가 도시구나. 야, 우와, 저거 몇 층이야? 야, 아, 제발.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7층. 아, 아유, 아이고, 아이고, 너무 높아서 못 세겠다. 아, 근데 하양이는 어딨지? 야, 하양아!
그때 저 멀리서 하양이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까망아!
하양아!
오바마세예.
아이고, 하양아, 보고 싶었어.
까망아, 보고 싶었어.
야, 이야, 도시 생활하더니 멋있어졌는데.
아이, 뭐 이 정도 가지고.
야, 목소리까지 더 느끼해졌어.
하하하하. 아, 까망아, 우리 집에 맛있는 음식이 많은데 얼른 가자.
아, 알았어, 얼른 가자.
하양이와 까망이는 곧장 하양이 집으로 달려갔어요.
이야, 이게 전부 다 음식이란 말이야? 이야.
<laughs> 뭐 도시 살다 보면 많이 자주 먹는 건데 뭐. 까망아, 너가 먹고 싶은 만큼 많이 먹어도 돼.
아, 정말이지? 아싸, 그럼 먹는다.
그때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야, 방금 무슨 소리냐?
까망아, 뛰어!
아, 왜? 아!
계속 도망가다가 도중에 하양이가 멈춰서 까망이한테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방금 그거 뭐야?
우리 집에 같이 사는 그 고양이야. 그러니까 이 본 주인의 고양이지.
아이? 어? 너 그러면 저 무시무시한 고양이랑 같이 사는 거야?
아이, 뭐 괜찮아. 뭐 좀만 지나고 나면은 이제 별로 안 무서워.
야, 방금까지 도망갔잖아. 우리 위험한 거 아니야?
아이, 괜찮아. 아, 맛있는 음식 먹으면은 금방 잊혀질 거야.
아이, 근데 나 너무 무서워서 밥맛이 다 떨어지고 말았어. 아, 그냥 집에 가면 안 될까?
이거 이 치즈를 맛있게 먹다 보면은 괜찮아질 거야.
아이, 그런가? 아, 그러면 한 입 더 먹어볼까?
그런데 또다시 까망아,
아!
뛰어!
아! 하양이와 까망이는 고양이를 피해 쉴 수 없이 도망치고 말았어요. 그러자 고양이가 사라지자 하양이는 까망이에게 얘기를 했죠.
괜찮지, 까망아?
<laughs> 아, 하양아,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 나 이제 집에 갈래. 나는 그 넓고 음식도 편히 먹을 수 있는 시골이 더 좋은 것 같아. 나 소똥 먹으러 갈래.
야, 그 소똥보다 이 음식 얼마나 더 맛있는데.
아니야, 하양아, 미안한데 난 집으로 갈게. 안녕.
안 돼, 가지마.
친구들, 결국 까망이는 맛있는 음식하고 하양이를 뒤로 한 채 결국 시골로 떠나버리고 말았네. 그래도 까망이는 마음 편히 먹을 수 있는 시골이 더 좋은가 봐. 친구들은 시골을 어떻게 생각해? 친구들이 한번 댓글로 남겨줄래? 나 쵸키가 궁금하거든. 친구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 들고 찾아오도록 할게. 친구들, 안녕! 야, 까망아, 도시 생활이 얼마나 재밌는데. 그치, 하양아?
물론이지. 쵸키야, 우리 집 가서 맛있는 음식 먹지 않으려?
진짜? 나 가도 돼? 아싸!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쵸키야.
튀어! 왜? 아, 도망가!